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 분 발언을 맡은 임재원입니다. 저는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것이 되기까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제가 드리려는 메시지를 잘 전달드리기 위해서 피피티를 준비했는데요. 단락별로 메시지별로 피피티를 준비했으니까요. 네, 이걸 설명드릴 시간은 없는 것 같아서 제 말 속에서 아, 이 피피티가 이 뜻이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느 날 저는 가족들과 차를 타고 낯선 곳으로 향했습니다. 어, 아홉 살 소년이었던 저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어, 드라이브 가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내 곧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병원 같은 곳에 내렸고 그 길로 저는 가족들과 헤어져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전 병원 같은 곳에서 식판에 주는 밥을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사람들과 함께 먹고 자야 하는 시간에 자고 일어나야 하는 시간에 일어난 생활을 십삼 년 동안 해왔습니다. 어, 물론 그곳에서의 생활이 지옥 같은 어둠만은 아니었습니다. 집에 있었을 때보다 오히려 조금 덜 맞았고 조금 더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며 따뜻함을 느낄 때도 간혹 있었습니다. 어, 하지만 그뿐이었습니다. 그곳에서의 생활은 저를 더 좋은 사람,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도록 꿈꾸는 것을 자꾸만 좌절시켰습니다. 이런 우물안 개구리와 같은 삶은 내가 살아야 하는 삶의 이유가 아니란 것을 본능적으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내가 잘하는 것은 무엇일까를 고민하며 시설 퇴소를 꿈꿨고 대학 입학이라는 명분과 함께 시설이라는 울타리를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요, 막상 저는 제가 이 울타리 밖으로 벗어났을 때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이란 자신감보다는 오히려 더 고립되는 삶을 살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더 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 이대로 이런 생활을 앞으로 더, 아니 어쩌면 평생을 하는 것은 더 싫었습니다. 어, 전 결단해야만 했었고 두렵지만 이 두려움을 막상 벗어나면 더 큰 자유함과 행복이 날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는 희망 하나만을 가지고 시설을 퇴소했습니다. 수없이 다짐하고 각오했던 자립의 삶이었지만 막상 세상 속에 던져졌을 때 찾아오는 불안함과 두려움, 낯섦, 장애인을 향한 차별과 배제 혹은 혐오의 민낯은 저를 위축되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밤을 홀로 학교 기숙사에서 눈물로 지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막상 살려고 하면 사라지는 신기한 세상인 것 같아요. 세상에 나 홀로 버려진 것 같다고 느꼈지만 사실은 우리는 모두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되어서 어떻게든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하고 살아가는 세상이더라고요. 어, 저는 두려웠습니다. 난 십삼 년 동안 시설에서만 살았는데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아는 것도 많지 않고 경험도 없어서 세상에서 뒤처지진 않을까? 사람들이 날 장애인이라고 무시하면 난 어떻게 대처하지? 이렇게 살다가 아무것도 못 해보고 다시 시설로 돌아가게 되면 어쩌지? 이런 생각과 두려움이 저를 짓누를 때 제 주위에는 나의 출신과 배경 그리고 나의 모습에는 전혀 상관없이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응원해주고 함께 살아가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 그 힘으로 시설에서 산 십삼 년의 시간만큼 다시 자립의 시간으로 채웠습니다. 물론 제게 호의적이지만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지만 그건 내가 장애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알게 모르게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 그렇다는 것을 나중에 알았습니다. 제가 만약 시설을 퇴소할 때 그리고 퇴소하고 나서 겪었던 두려움 때문에 자립을 결단하지 않았다면 지금까지 자립하고 나서 느꼈던 나의 정체성을 찾은 행복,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행복, 물론 한계가 있지만 시설보다는 비교적으로 내가 내 의지대로 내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행복 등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자유와 행복은 겪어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실 이런 대부분의 행복은 누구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자연스레 느끼는 당연한 행복이지만 장애를 가졌다는 이유로 그것보다 더 심각한 이유는 그 장애를 사회가 감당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시설에서 지내는 이 현 상황은 우리가 인간으로서 존재하는 이유를 우리 스스로 걷어차 버리는 행위가 아닐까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인간으로서 존재하기 위하여 탈시설을 외쳐야 합니다. 함께 그날이 올 때까지 조금만 더 힘을 내봅시다. 감사합니다.